실망이나 좌절 또는 트라우마의 원인이 당신 주변 사람이었던 적이 있는가? 어렸을 때 당신을 실망시킨 부모나 바람을 피운 배우자였을 수도 있다. 이래저래 당신을 실패하게 만든 친구나 동료였을 수도 있다. 그게 누구든 무엇이든 처음에 실망이나 놀람, 분노가 지나가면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가 하는 새로운 도전이 기다린다. 용서는 타인이 행동한 결과로 느끼게 되는 분노, 좌절, 화를 누그러뜨리는 것을 의미한다. 이제 더는 처벌, 복수, 보상을 하기 원하지 않는 것이다. 이미 한번 상처를 받았다는 것을 알고 있고 그래서 모욕, 상처, 고통에 매달려 계속 아프게 하고 고통스럽게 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다. 용서하지 못하겠다는 느낌이 들 때는 며칠 전, 몇 주 전, 몇 달 전 또는 몇 년 전에 일어난 일에 계속 매달려 있는 것이다. 그러나 이런 부정적인 성격은 없앨 만한 가치가 있다. 용서는 당신에게 상처를 주고 화나게 한 사람이 아니라 무엇보다 당신의 이익을 위한 것이다. 용서는 당신의 마음의 평화를 위한 것이다. 사람을 용서한다고 과거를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미래를 바꿀 수 있다. 용서를 하지 못하는 것은 일부러 상처를 드러내 그대로 곰게 내버려 두는 것이다. 반면 용서를 할 때는 상처를 치유하도록 허락하는 것이다. 질 헤슨저, 뭐래도 되는 사람 중.